불편하다. 불편해. 아, 내 몸에 딱 맞는 의자 어디 없을까? 내가 억지로 맞출 필요 있나? 나에게 맞는 걸 쓰면 되지. 내 몸에 딱 맞으니까 집중도 잘 되네. 의자 위에서의 편안함은 물론 신경 쓰기 어려운 척추질환 예방 효과까지. 인체공학적 3분할 좌판 설계의 기능성 의자. 하중에 따라 스스로 바른 자세를 찾아가는 골반. 메쉬 소재로 쿠션감과 통기성 up! 땀으로 인한 불편함 해소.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시간 가는 줄도 몰랐네. 내 몸을 아는 의자. 노바디체어.